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청년입니다. 얼마 전 제가 정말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할 경험을 해봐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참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고 여러 군데 면접을 보러 다니느라 서울 쪽에 올라갈 일이 있었어요. 한 일주일 정도 서울에 머물러야 됐는데 취업 준비생인 제가 무슨 돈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서울 사는 친구놈한테 연락해서 일주일만 신세 좀 져도 되냐고 부탁을 했습니다. 친구는 여자친구랑 동거 중이어서 일단 물어보고 연락을 준다고 했어요. 저는 여자친구랑 동거 중이면 괜히 내가 가면 안 될 것 같다고 괜찮다고 했는데 여자친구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우리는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들이니까 기다려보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자기네 투룸이라 크게 상관없다면서요. 저는 친구의 연락을 기다렸고 친구는 그날 저녁에 여자친구도 괜찮다고 했다면서 연락을 줬습니다. 저는 고마우면서도 미안했고 괜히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찬밥 더운 밥 가릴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친구한테 고맙다고 얘기하고 곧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서울역에 도착했고 친구가 마중 나와 친구 따라 집으로 갔어요. 야, 오랜만이다. 그러게, 잘 지냈지? 갑자기 이런 부탁해서 미안하다. 미안은 무슨. 나도 맨날 너네 집 가서 밥 얻어먹고 그랬는데 며칠 지내는 게 뭐 어렵다고. 언제든 얘기해. 고맙다. 여자친구분한테 괜히 미안해서. 괜찮아. 우리 여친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니까. 서울 온 김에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자. 여기 맛집 많아. 이 형이 쏜다. 간만에 만나는 친구랑 집에 짐을 가져다 놓고 저녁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친구는 사업을 하는데 잘 나가고 있어요. 부럽더라고요. 여친은 친구가 운영하는 헬스장에서 트레이너랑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친구랑 저녁을 먹으면서 술 한잔을 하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면서 저는 꽃 한 송이랑 조각 케이크 그리고 바디로션을 사서 갔어요. 친구 여친한테 괜히 미안해서 선물이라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친구 여친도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 승혁이 친구 김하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빠한테 얘기 들었어요. 일주일 정도 있으신다던데 저 신경 쓰지 마시고 편히 지내다 가세요. 네, 감사해요. 이거 별건 아닌데 받으세요. 어머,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너무 감사해요. 꼭 받아본 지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났는데 기분 좋네요.
내가 저번에 꽃다발 큰 걸로 사줬잖아. 한 3개월 됐나? 여자들은 꽃 한 송이라도 자주 받는 걸 좋아한다고 잘 기억해둬. 많이 어색하고 불편할 거라 생각했는데 친구 여친도 굉장히 성격이 좋았고 어색하지 않게 분위기를 풀어줘서 좋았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방에 들어가서 바로 잠이 들었어요. 다음날 친구랑 친구 여친은 같이 출근을 했고 저도 면접 준비를 마치고 면접을 보러 출발을 했습니다. 면접을 보고 다시 집으로 들어왔어요. 면접 보느라 피곤했는지 방에 들어가서 그냥 뻗어버렸습니다. 한참을 잠이 들었다가 뒤척이는데 팔에 뭔가가 걸려서 눈을 떠보니 아니, 친구 여친이 옆에 누워있는 거예요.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괜히 친구가 이 모습을 봤다간 무슨 오해를 할지도 모르니 등골이 서늘해지더라고요. 친구 여친은 뒤척이면서 제 품속으로 파고들더라고요. 저기 수련씨. 어머, 미안해요, 하준씨. 오빠인 줄 알고 저도 모르게 옆에서 깜빡 잠이 들었네요. 아, 괜찮습니다. 승혁이는요? 오빠 조금 있으면 올 거예요. 오늘 저녁은 뭐 드실래요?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그럼 우리 오빠 오면 족발 먹을래요? 네, 좋아요. 제가 살게요. 괜찮아요. 오빠 오기 전에 저는 먼저 좀 씻고 나와야겠어요. 운동하고 와서 땀 많이 흘렸는데 너무 피곤해서 저도 모르게 잠이 들어서. 아, 씻으시게요? 네, 그럼 저는 방에 좀 있다가 나갈게요. 네, 제가 족발 주문할게요. 혹시 오면 좀 받아주세요. 네, 제가 받을게요. 친구 여친은 씻으러 들어갔고 저는 방에서 마음을 진정 좀 시키고 있었어요. 조금 있다가 다행히 친구가 집에 왔습니다. 왔어? 족발 시켰는데 잘 맞춰왔네. 안 그래도 배 겁나 고프다. 수련이는? 수련씨? 씻는다고 하던데. 아, 나는 밥 먹고 씻어야겠다. 힘들다, 힘들어. 고생했다. 족발도 왔나 보다. 때마침 족발이 도착했고 저는 족발을 받아서 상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어? 족발 빨리 왔네요. 친구 여친은 나시에 반바지 차림으로 나와서 머리에 수건을 감싸고 앉았어요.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빨리 먹자. 배고프다. 족발을 먹으면서 냉장고에 있던 맥주랑 소주를 꺼내서 같이 마셨습니다. 요즘 매일 취업 준비하느라 술을 안 마셨었는데 얼마만에 마시는 술인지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완전 꿀맛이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술을 마시며 족발을 먹고 있는데 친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저기 하준아, 우리가 너가 부탁해서 일주일 정도 우리 집에 있기로 했잖아. 그래서 우리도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 혹시 어느 정도 비용 지불하는 거면 얘기해줘. 내가 준비해서 줄게. 안 그래도 나도 너무 오래 신세져서 미안했거든. 아, 아니, 돈은 괜찮아. 편히 있으라고 했잖아. 그러면 어떤 부탁? 실은 우리 커플이 다른 커플들이랑은 좀 달라. 서로 뭔가 굉장히 다양하게 즐긴다고 해야 되나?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너만 괜찮으면 우리 셋이서 해볼래? 그게 무슨... 야, 이 자식아, 너 취했지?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여자친구 옆에 두고 뭐 하는 거야? 하준씨, 우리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빠랑 제가 취향이 좀 독특하거든요. 그래서 하준씨만 괜찮으면 해보고 싶은데 어때요? 친구 여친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나를 가지고 노는 건가? 장난치는 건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이, 장난 그만해요. 장난 아니야, 새끼야. 너는 완전 thank you 아니야? 솔직히 남자들 이런 로망 한 번쯤 있지 않냐? 어떻게 생각해? 이런 기회 흔치 않다, 진짜. 아니, 그래도 이건 좀. 하준씨, 잘 생각해봐요. 어떨지 궁금하지 않아요? 저도 술이 취했고 아까 제 옆에서 잠들어 있던 친구 여친을 생각해보면 저야 물론 하고 싶죠. 마음이 그렇긴 해도 그게 쉽나요, 어디. 고민에 빠져있는 순간 친구랑 친구 여친이 갑자기 키스를 하더라고요. 키스를 하다가 친구 여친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빨리 끼어들으라는 듯이요. 자기 눈앞에서 저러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 남자가 있을까요? 저는 에라 모르겠다라는 생각으로 친구를 옆으로 밀고 친구 여친에게 키스를 했습니다. 진짜 이게 엄청 흥분되더라고요. 얘네가 왜 이런 걸 즐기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우리 셋은 정말 뜨거운 밤을 보냈어요. 제 인생 최고의 경험이었습니다. 친구 집에서 지내는 동안 우리는 그렇게 뜨겁게 보냈어요. 가끔 친구가 일을 가고 집에 둘이 있는 날이면 둘이서도 뜨거워졌습니다. 그러다 이제 집에 갈 날이 되니까 많이 아쉽더라고요. 내가 여기에 빠져 앞으로도 이런 걸 원하게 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마지막 밤을 우리는 정말 밤새 뜨겁게 보냈어요. 제가 다시 돌아가는 걸 두 사람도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이제 면접 합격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합격하면 서울 가서 지낼 텐데 친구 커플이랑 다시 한번 이런 걸 기대해봐도 될까요? 벌써부터 그 좋았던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